자, 이번 시간은 내부 통제 및 어, 리스크 관리입니다. 음, 여덟 문제가 출제되는데 총 합하면은 육 장까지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각 장마다 한 문제가 출제되는 거는 기본이고, 보통은 이제 일 장에 내부 통제 제도가 어, 좀 어려운 편입니다. 이게 굉장히 추상적인 어떤 외울 게 많거든요. 부담스러운 그 어, 장인데, 여기에서 어, 감사위원회가 특히 중요하니까 어, 준법 감시인하고 여러 가지 외울 게 좀 많습니다. 두 문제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 그 다음 이 장도 마찬가지예요. 이 금융소비자 보호가 어, 최근 시행되고 있는 금융소비자 보호법에 대한 주요한 내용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두 문제가 가능하죠. 그리고 여기 우리가 앞부분에서 공부한 약관이 또 여기서 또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전자금융사고가 여기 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이 장이 내용이 제법 많아요. 그래서 어, 일 장, 이 장에서 어, 한 문제씩 더 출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 틀림없습니다. 어, 자, 먼저 일 장부터 가보겠습니다. 내부 통제 제도. 요 내부 통제가 도대체 뭐냐 이런 이야기죠. 내부 통제가 어, 요거는 일단 우리 준법 감시하고 이제 연결해서 보면은 사전적인 통제 포인트가 있다. 뭐 여기 이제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제 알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이거는 어디까지나 내부 통제를 하는 이유는 요게 최종적인 목표다 그러면 이건 틀리는 거죠. 뭔가를 위한 수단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최종적인 목표가 아니고 요거는 어디까지나 목표를 향한 어, 수단일 뿐이다. 어, 요런 점에 이제 어, 조금 포인트를 어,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출제될 만한 게 요거는 어, 특정, 어, 요거는 좀 적으십시오. 어, 요런 게 이제 출제가 되거든요. 특정 목표 어, 달성을 위한, 특정 목표 달성을 위한 최종적인 거다. 뭐 이러면 틀립니다. 최종적인 절대적 확신이다. 어, 최종적이라기보다는 절대적이라는 말이 더 좋겠네요. 절대적 확신이다. 어, 이러면 이거 틀립니다. 어, 요것도 마찬가지고 절대적 확신은 아니고 합리적인 확신에 도달하는 거다. 아, 요런 게 참 그렇죠. 어, 묘한 이야기들입니다. 합리적인 확신을 주는 것을 우리는 내부 통제 제도라고 그런다. 물론 당연히 회사 내부에서 통제하니까 회사가 자체적으로 마련하는 거다. 뭐 이런 여러 가지를 우리가 어, 포함하고 있는 말이죠. 그래서 혹시 내부 통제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물을 때, 개념을 물을 때 어, 주로 사전 통제 포인트가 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수단에 불과하다. 그 다음에 합리적인 확신을 주는 거다. 그 다음에 회사가 자체적으로 마련하는 거다. 어, 요런 점에 주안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 절에 내부 통제제도 일반이라 그래가지고 이 내부 통제를 왜 하느냐 도대체 이 내부 통제를 하기 위한 목적이 나오는데, 아, 요거 좀 출제가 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거기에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하나가 다, 어, 지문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성과 목적, 영업활동의 효율성을 달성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 뭐 이런 거, 요런 식으로 이제 지문에 출제가 되고, 그 다음에 이 번의 정보 목적은 요거는 신뢰성, 안전성, 그 다음에 적시성, 요 말들을, 어, 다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재무 및 경영 정보의 신뢰성을 유지하기 위한 거다. 완전성을 유지하기 위한 거다. 즉시, 정보라는 거는 타이밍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 적시성을 유지하기 위한 거다. 요런 것들이 다 지문 하나에 별도로 다 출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의 준법 목적, 관련법이나 규정, 그리고 정책을, 어, 준수하기 위한 거다. 요런 식으로요. 어, 그렇게 하고, 보통 우리 기본서 뒤에도 이게 이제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영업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다. 물론 뭔가 간접적으로는 관련이 되어 있지만은 요 내부 통제하고 이제 요게 직접적으로는 관련이 없는 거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다음 중 내부 통제의 목적이 아닌 것은 이러면은, 어, 요런 것들이 보통 이제 정답으로 출제가 되니까 조금 전에, 어, 한 세 가지 요 지문 요거는 좀 감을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에 내부 통제의 법적 근거. 자, 보통, 어, 금융회사의 지배구조에 관한 법률이 앞으로도 자주 나올 겁니다. 어, 이것을 줄여가지고 지배구조법이라고 그러는데, 어, 이 법에 근거해가지고 내부 통제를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가 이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를 겪고 난 뒤에 크게 바뀌었죠. 어, 아이엠에프 때 외국, 어, 외국 들이 우리나라 회사에 대해서 못 믿겠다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가 투명하지가 않다. 어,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그 대비책으로 여러 가지 제도가 도입됐는데, 자, 거기 사외이사 제도, 감사위원회 제도, 준법감시인 제도, 선진화된 리스크 관리 제도 등을 잇따라 도입하였다. 그러면 요게 벌써 이제 네 가지가 도입이 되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오지선다형으로, 어, 요것도 또 출제가 가능하겠죠. 다음 중 아이엠에프 이후에 우리나라가, 어, 뭡니까? 내부 통제를 강화하기 위해서, 어, 도입된 제도들이다 아닌 것은 해가지고 엉뚱한 걸 하나 만들어낼 겁니다. 어, 그거는 굉장히 이제 쉬운 문제죠, 사실은. 근데 얼마든지 그런 식으로, 어, 문제 구성이 가능하다. 어, 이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어, 내부 통제의 구성 요소, 앞부분에 이 내부 통제가 굉장히 외울 게 많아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그냥 넘어가기에는 좀 그렇단 말이죠. 다음 중 내부 통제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해가 일 번의 통제 환경은 내부 통제를 잘하기 위해서 분위기를 조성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어떤 분위기를 조성해야 되느냐? 그거는 다음 페이지에 나가면 보면 있어요. 다음 페이지 거기 육 번에 보면은 임직원의 내부 통제 준수 환경 마련이라 그래가지고 준법 어, 서약서를 제출하게 하고, 그 다음에 내부 통제 우수자에 대해서는 인센티브를 제공한다. 인사상 혜택을 뭐 부여한다든지 동기를 부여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내부 고발 제도도 운영하고, 이렇게 이거 말고도 뭐 굉장히 많겠죠. 근데 그거는 우리가 상식선에서 다 알 수 있는 것들이니까 어 그냥 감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고발도 마찬가지죠. 내부 고발을 해가지고 회사가 굉장히 플러스가 발생하면은 그 사람한테 인사상, 금전상 혜택을 다 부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어, 통제 환경하고 관련되는 거죠. 그 다음 이제 동그라미 이 번에 리스크 평가, 위험 요소가 뭔지를 평가해가지고 삼 번에 그 평가에 따른 통제 활동을 해야 되겠죠. 즉, 적절하게 직무를 분리한다든지 등등 이렇게 해가지고 어, 통제 활동을 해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사 번에 정보와 의사소통, 정보 관리를 잘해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 대표적인 게 Chinese wall이죠. 정보 차단 장치라 그래가지고 어, 일정한 정보는 어, 뭡니까? 어, 제공을 해서는 안 된다. 뭐 등등 여러 가지를 관리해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오 번에 모니터링, 이 내부 통제에 관한 모든 과정을 모니터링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요 가로 이 번도 얼마든지 문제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 중 내부 통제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해가지고 요거 말고 엉뚱한 걸 하나 출제자가 만들어낼 겁니다. 어, 그렇게 감을 잡으셔야 되고, 자, 이제 삼 번에 내부 통제의 운영 주체가 나오는데 일 번에 이사회, 이 번에 경영진, 삼 번에 감사위원회, 사 번에 준법감시인이 나오는데 요 삼 번에 감사위원회하고 사 번에 준법감시인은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별도의 항목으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돼 있고, 그게 굉장히 출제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저는 준법감시인도 물론 중요하지만 감사위원회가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 중에 하나는 어, 출제가 반드시 된다고 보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그거는 좀 이따가 우리가 별도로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사회가 있고 경영진이 있는데 어떤 내부 통제에서 최고 책임 결정권자가 누구냐, 최고 책임자가 누구냐, 그러면 이사회입니다. 이거 경영진이라 그러면 틀려요. 그래서 이사회는 적절하고 대표적인 내부 통제 시스템을 구축 유지하는 데 대한 최종적인 책임을 진다. 최종적인 책임, 이런 표현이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내부 통제 시스템의 운영에 관한 전반적인 사항을 지휘하고 통제한다. 그럼 이제 경영진은 조직 내 각 업무 분야에서 내부 통제와 관련된 제반 정책 및 절차가 잘 지켜질 수 있도록 각 조직 단위별로 적절한 통제 의무와 책임을 부여하여야 한다. 감사위원회가 나오고 이제 준법감시인이 나오네요. 요거는 이제 이런 식이죠. 대표이사 어, 밑에 어, 대표이사가 이제 지휘를 해가지고 또 감독을 해가지고 지금 여기 이제 준법감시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요 준법 감시인이 이제 어떤, 어떤 일을 합니까? 이 내부 통제가 잘 지켜지고 있는지, 어, 그런 것들을 내, 이 내부 통제에 대한 위반 행위가 있다. 그럼 위반 행위 같은 거를 누구한테 보고합니까? 어, 위반 행위를 보고한다. 요게 바로, 어, 감사위원회죠. 그럼 감사위원회는 또 어디 소속입니까? 요거는 이사회 내에 있는, 어, 위원회거든요. 그럼 요거는 이제 이사회겠죠. 이사회. 그러면은 요 감사위원회가 요 이사회에 또 보고하는 식으로, 어, 요런 식으로 이제 시스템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감사위원회는 요거는 이제 이사회하고 관련이 되어 있고, 어떤 준법 감시는 내부 통제 위반 행위가 발생하고 이런 거를 감사위원회에 보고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유기적으로 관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삼 번의 감사위원회, 감사위원회는 경영진이 내부 통제 제도를 적절하게 운영하는지를 평가하고 평가 결과 및 미비점과 개선 방안을 이사회에 보고하는 역할을 수행한다. 사 번 준법 감시인 내부 통제 기준의 준, 어, 뭡니까? 준수 여부를 점검하고 내부 통제 기준을 위반하는 경우 이를 조사하여 감사위원회에 보고하는 역할을 수행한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에 내부 통제 그 수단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조금 전에 여기 이 내부 통제가 최종적인 목표다 이러면 틀린다 그랬죠. 그러면 이제 어떤 수단이 있느냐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요거는 혹시 출제가 된다 하더라도 굉장히 어, 쉬운 문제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상식선에서 충분히 맞출 수 있는 거거든요. 일 번 권한의 적절한 배분 및 제한, 이 번 회사 자산 및 각종 기록의 접근 제한, 삼 번 직무 분리 및 직무 순환, 사 번 정기적인 점검 및 테스트, 불시 점검, 그 다음에 불시 테스트 등이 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는 거고, 무슨 이 번 같은 경우에 각종 기록의 접근 제한을 접근을 용이하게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아마 바꿔낼 수도 있습니다만, 하여튼 이 부분은 굉장히 쉬운 문제가 될 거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네요. 자, 오 번에 내부 통제 기준을 위반했을 때, 어, 제재 조치입니다. 뭐 이거는 특별한 게 없어요. 자, 방지 대책 마련하고 내부 통제 기준 준수 프로그램을 개선해야 된다. 그 다음에 위반자에 대해서는 제재를 해야 되겠죠. 어, 육 번은 아까 말씀드렸고, 자, 이제 감사위원회로, 어, 넘어왔습니다. 요거는 영미식 제도를 도입한 거예요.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 이후에. 원래 우리가 이제 이 이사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국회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각종 위원회가 있죠. 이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사회가 있으면은 요 이사회 안에 각종 위원회를 둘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소위원회를 많이 둔다는 이야기죠. 그럼 여기 각종 위원회에서 결정을 하면은 그게 이사회에서 결정한 거하고 동격으로 봅니다. 근데 이거를 어, 이사회 이제 각종 결정을 내가 이사회에 보고할 거 아닙니까? 그럼 이사회가 받아보고 어, 이거 이상하다 그러면은 전체 이사회를 따로 소집해가 그 결정을 번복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 이사회 내 위원회를 둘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뭔가 하니까 감사위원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어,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여기 감사라는 말이 있으니까 감사위원회는 감사들이 뭐 구성되어 있는 모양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어, 여기는 이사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사들이 그 전부 다 두 명씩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사가 두 명인데 감사위원회는 달라요. 요거는 감사위원회는 이사가 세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벌써 시험 하나감이죠. 그래서 다른 위원회와 달리 감사위원회는 이사들 세 명으로 구성이 된다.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일 번에 요 개념과 제도의 도입 배경. 뭐 아까 아이엠에프 이후에 어, 경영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서 도입했다. 그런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게 일 번입니다. 경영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기업의 국제 경쟁력을 제고하기 위한 기업 지배구조 개선의 일환으로 도입되었다. 이 번, 아무래도 아이엠에프 때 기존 감사가 보니까 형편없었으니까 그런 아이엠에프와 같은 문제가 생겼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또 보완하기 위해서 어, 천구백구십구 년 영미식 제도를 이거를 도입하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죠. 자, 역시 법적 근거는 그 둘째 줄에 있는 금융회사의 지배구조에 관한 법률입니다. 지배구조법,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하여튼 어지간한 거는 어, 지배구조법에 근거가 있다. 이렇게 어, 생각하시면 돼요. 자, 본격적으로 삼 번 감사위원회 제도의 운영. 자, 이 지배구조법은 금융회사로 하여금 어, 감사위원회 설치를 의무적으로 하고 있는데 요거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각종 금융회사는 감사위원회를 반드시 설치해야 된다. 이러면 틀립니다. 어, 대통령령에 가보면은 이게 설치가 면제되는 회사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 번에 나오죠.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금융회사에 대해서는 적용이 면제된다. 그러니까 요게 요런 게 이제 시험감이죠. 반드시 설치해야 되느냐, 그렇지 않느냐, 요런 것들을 정확하게 알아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게 중복이 되면 안 돼요. 법적으로 이제 만약에 감사위원회를 반드시 설치해야 되는 회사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책에는, 기본서에는 그 요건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근데 감사위원회를 반드시 설치해야 되면은 이제 상근 감사를 둘 수가 없습니다. 그게 그 다음에 나오죠. 그러니까 요것도 어, 각종 시험의 포인트가 되니까 정확하게 알아놓으십시오. 자, 이제 포인트는 가로 이 번하고 가로 삼 번에서 시험이 집중적으로 나옵니다. 이 감사위원회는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사외이사가 몇 명 이상은 돼야 되느냐, 이런 것들이 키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숫자를 정확하게 외우셔야 됩니다. 자, 세 명 이상의 이사로 구성된다. 이거는 우리가 이미 했죠. 다른 위원회는 두 명인데, 두 명 이상인데 감사위원회는 세 명 이상이어야 된다. 그 다음에 감사위원 중에 한 명 이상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회계 또는 재무 전문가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외이사가 감사위원 중에 삼분의 이 이상을 차지해야 됩니다. 이 무슨 말입니까?
요 기업의, 어, 사외이사는 그래도 이 기업의 지배주주의 영향력으로부터 좀 떨어졌을 거 아니냐. 그러니까 조금 객관적으로 감사할 수 있을 거 아니냐. 이제 이런 뉘앙스를 지금, 어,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어, 각종 티비 프로그램, 고발 프로그램 가면은 실효성을 못 거두고 있다. 이런 사외이사도, 어, 지배주주의 것은 영향력 강하게 있더라. 이런 거를 많이 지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어, 생각보다는 실효성을 거두지 못하고 있다. 뭐 이거는 우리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어찌됐든 그 사외이사가 감사위원의 삼분의 이 이상은 돼야 됩니다. 어, 거기 또 하나 더 적어 놓으시죠. 사회, 어, 요, 어, 감, 사외이사 중 일 인, 일 인 이상은 이사와 별도로 선임합니다. 여기 이제 이사 중에서 감사위원들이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사는 이거 어디서 선임하죠? 이사는 주주총회에서 선임하죠. 어, 주주총회, 어, 뭡니까? 이게 보통결이거든요. 그래서 주주총회 보통결에서 선임하는데 이사가 자동적으로 감사위원이 되니까 이 좀 문제가 있더라는 겁니다. 요 이사도 보통은 주주총회에서 선임하지만 대주주의 영향력을 이제 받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따로따로 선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사외 이사 중에 일 인 이상은, 어, 뭡니까? 반드시 다른 이사와, 다른 이사와 분리해서 선임해야 됩니다. 다른 이사와 별도로 분리해서 선임해야 됩니다. 이런 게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음, 삼 번으로 넘어가죠. 자, 감사위원회의 선임과 해임은 조금 전에 주주총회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게, 어, 이사회가 아닙니다. 이사회 그러면 틀려요. 요거 조금 중요하니까 요거 주주총회 꼭 알아놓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의결권 있는 주식의 합계가 발행주식 총수의 백분의 삼을 초과하는 경우 초과 주식에 대해서는 감사위원 선임 의결권을 행사 못한다. 아, 요거 굉장히 중요해요. 백분의 삼을 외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초과분, 요 초과분 자리에 모든 주식 그러면 이거 틀리거든요. 또 두 가지가 포인트인데, 요거는, 어, 감사위원 말고 감사 선임할 때도 똑같아요. 우리가 이제 주주총회 열 때 감사를 선임할 때 내가 아무리 주식을 많이 갖고 있더라 하더라도 어, 백분의 삼을 넘어버리면은 백분의 삼까지만 행사할 수 있습니다. 어, 초과분에 대해서는 행사를 못해요. 그래서 요 초과라는 말이 맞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요거, 어, 꼭 알아놓으셔야 되고, 감사위원도 똑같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삼 번 감사위원 후보는, 어, 임원 후보 추천위원회. 이게 임원 후보 추천위원회가 뭔가 하니까 이것도, 어, 여기, 어, 이사회 내 위원회의 하나예요. 임원 후보 추천위원회. 그러면 혹시 출제를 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 중 이사회 내 위원회가 아닌 것은 해가지고 요게 감사위원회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임원 후보 추천위원회 하나 있죠. 또 하나가, 어, 위험관리위원회라는 것도 있어요. 위험관리위원회. 요것도 하나 알아놓으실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보수위원회도 있습니다. 그럼 이게 네 가지가 되잖아요. 네 가지가 위험관리, 보수. 그래서 다음 중 이사회 내 위원회가 아닌 것은 하나, 둘, 셋, 넷. 어, 요거 꼭 알아놓으십시오. 요것도 의외타 문제로 출제가 가능합니다. 어찌됐든 삼 번 감사위원 후보는 임원 후보 추천위원회에서 추천하고, 어, 위원 총수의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으로 의결한다. 그래서 요것도 특이하죠. 보통은 우리가 과반수로 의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또 삼분의 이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 외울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감사위원의, 어, 사망이나 사임으로 그 수가 감사위원회 구성 요건에 미달하게 되면 그 사유가 발생한 후 최초로 소집되는 주주총회에서 위 요건을 충족하도록, 어, 조치해야 됩니다. 맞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이제 임기는 이사 임기, 이사죠, 이사. 이사니까 이사 임기하고 똑같습니다. 어, 근데 이사는요, 어, 정해진 게 없어요. 그냥 상한선이 삼 년이지 삼 년을 초과 안 하면은 임기는 자유롭게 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삼 년을 초과할 수 없다. 그 다음에 요 위원회 요 대표는 어, 누가 어떻게 선임하느냐. 요거는 감사위원회 결의로 선임합니다. 결의로 선임합니다. 요것도 혹시 어, 출제될까봐 하나 적어 놓으시죠. 그래서 여기 감사위원회는 출제할 만한 게 굉장히 많습니다. 또 중요한 제도이긴 하고요. 그래서 요거 좀 어, 신경을 써 두셔야 됩니다. 자, 이제는 준법감시인 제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첫째 줄에 이제 제도의 그 의의가 나오죠. 내부 통제 기준의 준수 여부를 점검하고 내부 통제 기준을 위반하는 경우 이를 조사하는 등 내부 통제 관련 업무를 총괄하는 자는 누구인가. 요렇게 또 단답식으로 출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뭐 틀릴 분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 준법 감시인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뻔하죠. 셋째 줄에 사전적 상시적 통제다. 감사만 갖고는, 감사는 뭐예요? 감사는 어, 요거는 우리가 이제 사후적으로 하는 거 아닙니까? 감사는 사후적으로 하는 거니까 요것만 가지고 문제가 있으니까 준법감신 제도를 도입하였다. 우리가 이렇게 평가하는 거죠. 역시 이 번의 준법감신 제도의 법적 근거는 지배구조법입니다. 그래서 이 이십오 조를 가보면은 금융회사는 내부통제 기준의 준수 여부를 점검하고 내부통제 기준을 위반하는 경우 이를 조사하는 등 내부통제 관련 업무를 총괄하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준법감시인이고 한 명 이상이어야, 어, 두어야 하며 준법감시는 필요하다고 판단하는 경우 조사 결과를 감사위원회 또는 감사에게 보고할 수 있다. 감사위원회가 모든, 어, 회사에 필수적으로 있는 건 아니니까 여기 감사위원회 또는 감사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자, 삼 번에 준법감신 제도의 운영, 가로 일 번, 뭐 당연히 최선을 다해야 되니까 어, 선관주의 의무가 있다는 거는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뭔가 어, 업무의 공정성을 위해서 일정한 어, 업무를 겸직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자산 운용에 관한 업무 등 일정한 금융 업무를 수행하는 직무를 담당하여서는 아니 된다. 굉장히 기본적인 이야기입니다. 이 번도 마찬가지죠. 준법감시 시스템, 금융회사는 회사 규모 및 업무 특성 등을 감안하여 준법감시인이 효율적인 내부 통제 기준의 준수를 어, 점검할 수 있는 효과적인 준법감시 시스템을 구축 운영. 이런 건 우리가 한번 읽고 이제 지나가면 되고요. 삼 번 내부 통제 기준이 또 조금 중요하고 어렵습니다. 법령을 준수하고 경영을 건전하게 하며 주주 및 이해관계자 등을 보호하기 위하여 금융회사의 임직원이 어, 직무를 수행할 때 준수하여야 할 기준 및 절차를 마련해야 되는데 이 기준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그럼 이게 바로 내부 통제 기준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왜 어려운가 하니까 이 내부 통제 기준에는 일정한 사항이 반드시 포함돼야 되는데 이게 열 가지가 넘습니다. 근데 이게 또 간혹 출제가 돼요. 굉장히 골치 아픕니다. 요거는 어 제가 저 뒤에 어 문제 이거를 구성해 놓았습니다. 다음 중 내부 통제 기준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요거 대개 보면 정답이 좀 정해져 있어요. 어 대표이사인데 어찌됐든 그거는 제가 뒤에 문제에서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준법감시인의 주요 직무가 나오는데 이게 또 골치 아파요. 그 준법감시인이 하는 직무가 있고 그 다음에 내부 감사가 또 하는 직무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요 양자를 어, 구별할 줄 아느냐 하는데 내부 감사 부분은 굉장히 또 이게 양이 많습니다. 우리 기본서에 보면은. 근데 준법 감시는 요거보다는 양이 적거든요. 그러니까 네, 만약에 요거를 비교하는 문제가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은 요 앞부분을 공부하시는 게 이제 훨씬 요거를 외우시는 게 더 낫겠죠. 어, 이쪽은 너무너무 많으니까. 이쪽에 대표적인 게 두 가지 정도 보시면 재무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뭔가 하니까 외부 감시인의, 요거는 뒤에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감사 활동에 대한 평가. 굳이 뭐 적지는 마시고요. 뒤에 보면은 문제 제가 이거를 넣어 놓았으니까 다음 중 준법 감시인의 직무가 아닌 것은, 그러니까 이제 내부 감사하고 구별해 가지고 요게 이제 보통 정답으로 좀 나오는 경향이 있으니까 어, 요거를 정답으로 해 놓았는데 어, 요 앞에 부분은 그냥 여러분들이 감을 잡으셔야 됩니다. 이거 일일이 우리가 외울 수가 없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일 번 내부 통제 기준 준수 여부에 대한 점검 및 조사를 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내부 통제 기준 준수 매뉴얼 작성 배포하고 준법 감시 프로그램 수립을 어, 시행해야 되고, 삼 번 임직원 윤리 강령을 제정 운영해야 되고, 사 번 주요 업무에 대한 법규 준수 측면의 사전 검토, 그 다음에 오 번에 임직원 교육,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 일일이 외우시기는 불가능하고, 굳이 이제 요런 문제 대비하자면은 요거는 어, 준법 감시의 업무가 아니다. 요런 식으로 어, 거꾸로 공부하시는 게 훨씬 낫죠. 그렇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일 장이 끝났는데, 어, 차라리 우리가 딱딱 떨어지는 게 더 공부하기가 편한데 이쪽 부분은 굉장히 내용 자체가 좀 추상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오히려 공부하기가 더 어려워요. 근데 요 일 장에서는 아, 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되니까 우리가 이제 무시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고, 어, 제가 말씀드린 거 위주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장은 완전히 내용이 다르니까 어, 일 장 여기에서 일단 어, 강의를 끊고 다음에 이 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